꺄! ISFP야 너를 꼭 내 걸로 만들어버리겠다우. 뀨! 은큼하기에 짝이 없는 ENFP 토스님에게 ISFP라는 존재는 오로지 은큼한 행위의 수단밖에 되지 않는다우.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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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한 것을 좋아하는 토스에겐 ISFP는 단지 사랑의 도구이자 나의 보약 같은 사랑이라고. 뀨! 어때? 어때? 인간? 너도 ISFP 좋아하지 않나오? 산리오의 시나몬도 ISFP고 구수도 ISFP라우. 아 맞다, 구수는 30살이었지. 헉! 암튼 인간, 난 ISFP가 너무너무 귀엽고 사랑스럽다우. 아 물론 막 이래서 노예 같고 자신감 없는 ISFP나 돈 좀 많이 벌어서 잘난 척하는 ISFP는 좀 별로지만 히, 인간도 ISFP 좋아하나오? 좋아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누르라우.